면역력 강화에 마늘이 좋다면 마늘쫑도 좋겠죠? 요리 시작해 보겠습니다. 마늘쫑이 잘 안 보여서 겨우겨우 찾은 마늘쫑 한 줌 정도 씻어서 4cm 정도로 잘라 준비해 주세요. 돼지고기는 고마기레라는 걸 사용했습니다. 너무 큰 건 적당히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. 소금, 후추 한 꼬집 정도로 밑간하고 요리술 1큰술과 전분 1작은술 넣어 골고루 버무려줍니다. 양념은 미리 만들어두면 편리해요. 먼저 간장 1큰술에 굴소스 1작은술, 설탕도 1작은술 넣어 저어주세요. 불을 켜기 전 프라이팬에 식용유 1큰술에 두반장 1작은술과 다진 생강 1작은술을 넣어 약불에 천천히 두반장과 생강의 향이 퍼지면 돼지고기 넣고 중불에 볶아줍니다. 대충 70% 익은 듯 하면 이번엔 마늘쫑을 넣고 같이 볶아요. 고기가 다 익은 듯 하면 불을 낮추고 준비해둔 소스를 넣어 다시 불을 중불로 해서 골고루 살짝 어우러지는 느낌으로 빠르게 볶아 소스가 졸여지면 완성입니다.
두반장이 들어가 우리 입맛에도 맞아 완전 밥도둑이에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